됐다. 아우씨.
내 말 맞지?
그거 말하고 있었지. 근데 키티 너무 귀엽다. 야, 찬물 좀 섞어. 너무 뜨겁겠다.
오빠 이거 테이블 올려줘. 라면 먹자.
알겠습니다.
이번에 뭐 먹을 거야? 또 먹을 거야?
이 카지미 거네.
아, 너무
Let's get it. Let's get it.
들고 들어갈 거야?
어.
아, 들고 들어가지 말라고.
왜요?
돌아봐.
내놔. 족발 써는 남자.
예. 맛있게 썰어줄게요.
네.
자, 여러분도 한 입 맛있게 드세요.
멘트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요즘 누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방송을 합니까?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.
구독자도 없으면서.
좋아요와 구독을
눌러주세요. 오.
그지?
오빠 동영상 멋지게 찍어줘.
맛있겠지? 잘 굴지 않았어?
여보 최고.
아, 이튿날 맛있는 점심 닭꼬치 and 족발 and 하이볼.
엥? 하이볼.
무슨 하이볼이죠?
포도.
포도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바로 있어.
여기.
저기 의자에 뭐가 떨어졌어.
동현아, 물치 받아.
엄마
엄마 줘. <laughs> 입 닦고 줬어. 귀여워.